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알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뤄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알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와 주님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우리의 기도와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들고 나온 모든 기도 제목을 주님께서 들어주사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응답하시고 우리 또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찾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가 속한 자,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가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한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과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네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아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은 내가 알고 있는 걸 당신도 알게 된다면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베스트셀러이고 이 책의 저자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이 책을 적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칠십 세 이상의 노인분들에게 찾아가, 천 명의 노인분들을 찾아가 젊은 사람들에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시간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누군가와 관계를 맺어야 되고, 그리고 결혼 생활은 어떻게 하고, 결혼은 또 누구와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인지 물어보고 적은 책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부모님과 어른들의 말들이 단순히 잔소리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군대에서 이 책을 읽고 난 후에 부모님과 어른들의 말이 단순히 나에게 잔소리가 아니라 너무나도 소중한 말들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이 좋고 싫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알려주는 정말 필요한 말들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누군가의 말이 때로는 듣기가 싫고 나를 향한 충고가 기분 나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어쩌면 그 말들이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말이 될 수가 있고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롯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경고를 듣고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찾아와 소돔의 멸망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에게 분명히 이야기했죠. 이 성은 좀 있으면 멸망당하니 너는 얼른 빨리 가족과 함께 떠나라고 분명히 명령했습니다. 롯은 이 경고를 듣고 난 뒤에 이 말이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롯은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이 말을 전해줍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사위들은 그 말을 듣고 우습게 여기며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갑자기 자신들의 성을 심판한다고 하니 이 모든 이야기가 단순히 내 장인어른이 미쳤다라고 생각하면서 가볍게 농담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갑자기 내가 살고 있던 이 도시가 멸망당하고 하는, 당한다고 하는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우리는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나는 너무 잘 살고 있고 도저히 멸망당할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을 쉽게 믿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롯은 그 말을 전했지만 사위들은 그 말을 듣지 않고 그냥 넘겨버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롯이 그 경고를 듣고도 떠나지 않자 천사들은 롯을 끌고 가 그의 가족들을 끌고 가 성 밖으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서 아내와 두 딸을 데리고 가라. 그렇지 않으면 이 성에 심판의 벌이 내릴 것인데 너희도 함께 멸망당할 거라고 말하며 롯에게 계속해서 재촉합니다. 그리고 저 산으로 도망가야지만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롯은 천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가 너무 멀다라고 말하며 저기 가까운 성 소알성에 자신이 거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천사는 그 말을 들어주고 거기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거기로 갈 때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롯은 천사들의 말을 듣고 심각성을 느끼며 아내와 딸들을 데리고 그 즉시 소알성으로 도망갑니다. 그러나 롯의 맛을, 롯의 맛을 말을 우습게 여겼던 사위들은 그곳에 남아 결국 소돔과 고모라 성과 함께 멸망당하고 죽게 됩니다. 사위들도 분명히 롯의 가족이었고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도 가볍게 여기고 우습게 여기며 결국 심판당하고 말았던 겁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왜 롯과 함께 도망가지 않았던 것일까요? 장인어른이 자신의 아내와 함께 떠날 때 그들도 함께 그냥 떠나면 됐습니다. 그러면 절대 죽을 리도 없었고 그렇게 한순간에 재가 되어서 사라질 일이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떠나지 않았던 이유는 매우 단순했습니다. 세상이 주는 쾌락이 너무 달콤해서, 그 즐거움이 너무 좋아서 그곳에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섭고 비참한지, 얼마나 심각한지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소돔과 고모라 성과 함께 이 땅에서 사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단순히 우리에게 이러한 비극적인 이야기, 심판의 메시지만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소망의 메시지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구원하기로 한 백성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는 오늘 말씀을 읽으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그냥 버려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경고하시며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준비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이 있기 전 아브라함에게 곧 소돔과 고모라 성이 곧 있으면 멸망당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의인 열 명이 거기에 있다면 심판하지 말아달라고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 성 안에는 의인 열 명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았던 롯과 그의 가족들도 그들과 별 다르지 않았고 타락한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의인 열 명을 하나님께 말했던 이유는 당시 가족 구성원이 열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내 조카 롯은 하나님께 정말 거룩한 삶을 살고 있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의인 열 명을 부탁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롯과 그의 가족들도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처럼 똑같이 타락한 삶을 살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타락한 삶을 살고 있었던 롯과 그리고 그의 가족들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고 구원하시기 위해 찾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그들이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위로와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든 버리시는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 심판에서 벗어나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있고 우리가 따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롯에게 찾아와 경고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똑같이 경고하시고 알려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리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까지 그 은혜를 베푸시고 그 경고를 전해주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약 그 경고를 듣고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하나님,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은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것을, 곧 있으면 예수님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들고 있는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항상 듣고 있는 복음을 통해서 날마다 경고하시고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 복음을 듣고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너무 마음이 많이 들어서 마음이 혹시 굳어버리진 않았나요? 마치 롯의 사위들처럼 그 심판이 언제 일어나는데 조금만 더 즐기면 안 되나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있진 않나요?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돌이켜야 합니다. 죄악된 삶을 벗어던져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그저 우리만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알려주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고 곧 있으면 심판이 있고 그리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롯의 사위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아서 심판당하고 말았지만 우리는 그러한 롯의 사위들처럼 하나님의 메시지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날마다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고 읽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돌이켜 회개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며 우리의 눈앞에 있는 여러 가지 고난들 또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도 여전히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회개하고 그 품에 머물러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며 돌아갈 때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더 이상 경고를 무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마음에 새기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시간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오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용서해 주시옵시고 더 이상 우리가 롯의 사위들처럼 하나님의 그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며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의 그 경고의 메시지를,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만 듣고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사람들까지 그 말을 전하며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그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주님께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악된 삶을 용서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돌이키지 않고 죄악된 삶을 살았던 것을 회개할 때 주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더 이상 롯의 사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죄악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